안녕하세요. 낙타 젠틀맨 이승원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오늘은 알파벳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살아오시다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지? 또는 내가 지금 뭘 위해 살고 있는 거지? 와 같은 내가 길을 잃어버린 느낌이나 인생의 허무함을 말이죠. 멘토링들의 영상을 보면 행동의 구체화에 대해 많은 조언을 합니다. 행동해야 한다. 미루지 마라. 계획을 세워라. 작은 것부터 실행해라. 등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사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내가 추구하는 목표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모른다면 동기부여가 절대 안 되고 살아가는 이유와 명분이 없어지면서 실행력이 당연히 떨어져 미루게 되고 마지막엔 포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목표를 이루지 못함에 대한 자책을 하고 이 과정을 무한대로 반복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알파벳은 몇 개일까요? 알파벳은 스물여섯 개입니다. 먼저 알파벳을 A부터 Z까지 소리내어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우리의 인생을 알파벳에 빗대어 표현해 보려 합니다. 여기서 A를 출발점이라 한다면 출발하여 도착하려는 곳이 F인지 S인지 Y인지 정확히 모른다면 중간 과정, 즉 계획 설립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A에서 F까지 가야 한다면 중간 과정은 B, C, D, E 네 개의 과정을 필요할 것이고 A부터 S라 한다면 열일곱 개의 과정이 필요할 것입니다. 만약 도착지를 모른다면 어떻게 목표와 계획을 수립할 것이며 설령 불확실한 도착지가 있다 한들 행동 양식과 나쁜 습관만을 고친다 해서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서울에서 강원도 속초를 간다면 몇 번 국도와 어느 고속도로를 통해 가는 경로를 도착지까지 내비게이션이 정확히 알려줍니다. 심지어 내비게이션은 실시간 교통 상황까지 고려하여 최단거리, 추천도로, 무료도로 등 여러 옵션의 길까지 제시해줍니다. 하지만 출발지와 도착지를 모른다면 경로 자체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에 있어 제일 중요한 것은 목표라는 것을 알파벳 이야기를 통해 꼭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출발지와 도착지만 정확히 결정하셨다면 여러분은 이미 행복한 성공을 이루실 준비가 끝이 난 겁니다. 이젠 내비게이션에서 경로를 세 개, 네 개를 제시해 주듯이 이젠 우리도 출발점부터 도착지가 명확하기에 계획 수립부터 대비책까지 완벽하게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정확한 목표인 도착지도 모르면서 출발을 했다면 불안감과 불확실성에 휩싸여 너무 많은 생각과 부족한 실행력으로 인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을 것입니다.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셨다면 자신을 믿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이 자연스럽게 접목되어 목표 달성 방법, 즉 목표를 향한 다양한 경로가 자연스럽게 보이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창업이 목표라면 상권 분석이나 재무계획을 세울 수 있고, 또는 돈 천만 원을 모으는 것이 목표라면 회사를 다닐 것인지 투자를 할 것인지와 같은 큰 그림이 그려질 것입니다. 그 다음엔 세부적 계획이 수립이 되고 실행과 노력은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절대 주객이 전도가 될 수 없습니다. 명확한 목표 설정, 즉 도착지를 정하고 결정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정말 바라고 얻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찾으신다면 중간에 길을 잃고 헤매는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것과 무엇을 하고 싶은지 찾는데 사십 년이란 시간을 돌고 돌아 이제야 찾았습니다. 여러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보다 잘 되실 수 있고 무조건 해내실 수 있는 분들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도 길을 헤매고 계시다면 잠시 쉬어가는 여유를 가지시고 내가 정말 가고자 하는 목적지부터 꼭 찾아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그 길이 아무리 고되고 험난해도 도착지부터 무조건 찾아보셔야 합니다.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낙타 젠틀맨 이승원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다 더불어 함께. We are all together. 웃음으로 시작하여 웃음으로 끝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추천곡은 One Direction의 What Makes You Beautiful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